애들 왔다. 야 가자 가자.
홍콩 소감. 호텔 호텔.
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아 진짜.
아우 미친 새끼.
아 더러워.
튀어 튀어.
홍 홍콩 호텔 소감.
더워. 아 근데 어딜 가든 더운데?
어쩔 수 없어.
호텔 호텔 소감.
저요?
여름이잖아 민서야.
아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로. 아 중국이랑 비교가 안 돼.
아니 이게 5성급이지.
아 비교가 안 돼.
맞아.
어 복숭아 프라페.
복숭아 프라페.
비난하지 않아요. 몰래 혼자 나가지 않아요.
약간 여기 햄버거는 메뉴가 우리나라랑 다를 거야.
좀 다른 것 같아요.
어.
아 금고가 있어?
근거 있어.
아 진짜?
모든 호텔에는 근거가 있고. 쌤 근데 거기 없더라고요. 그 중국
어.
거기 중국은 없어.
호텔은.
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호텔에서 마지막 밤을 보낸다는 게 너무 싫지.
닫았나?
제발 이러지 말아주세요.
갈 수도 있는데 이거 길거리 계속 받았어.
어 여기 가는 거 닮아.
받았어, 받았어. 받은 거 얼마?
편의점으로 가봅시다.
와.
야 근데 다
영국?
확실히 영국물 많이 먹어. 콩을 좋아하는 나일 수도 있는데 또 더워서.
아니 근데 리버풀 그, 리버풀 그 정도 아니야.
어 아니
리버풀. 네 리버풀.
거잖아.
お前はもう 신뢰로 받았어야 돼.
프라플로 가면 되잖아.
너네들 뭐 죽어 있다.
아니 9시 반까지면 8시에 뭐
8시. 근데 조식이 몇 시까지래?
아홉 7시부터 시작이래요.
7시부터
언제 끝나는지 모르겠어요.
뭘 더 먹어? 햄버거요.
왜요? 이거 먹는 거밖에
많이 먹어. 밤새 먹고.
밤새 먹고 내일 놀이, 놀이, 놀이기구 타다가 또 나와서 죽고.
어. 내일도 먹고.
발가락이 지난 거라니까?
발가락 위치가 나?
괜찮은 것 같다. 나
Fuck you, let's go.
갑자기 왜?
지나가니까 야옹야옹.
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. 어, 어디 오셨어요?
아저 제주에 왔어요.
아, 그래요? 몇 분이서 오셨어요?
아 돈도 없어.
왜 저러니? 고래 아니야 고래.
고래라니 고래라니.
아니 누워서 물 마실 때부터 알아봐.
뭐?
물 먹어. 시작이 안 되잖아요.
이제 등이 다 조용 이제 다 조용 드립치면 안 돼.
아 여기도 위험하다. 여기도 위험하다.
호텔 프론트? 어, we need a towel. Four towel, please.
맛있어?
어디야?
아니 나 근데 공기가 이게 너무 이게 음식 냄새 너무 나서.
아 여기 환기가 안 돼서.
이 나쁜 사람들아.
어 미안해 지영아.
왜 여기 와서
어 저기 안 보여.
너무 빨리 올라.
쟤 뭐 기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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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졸리고.
오오오오 위험하다 위험하다. 아
마지막으로
뭐야?
신기해.
도미 도미.
매우 개심.
중국인들이 나 보고 이거 나 뒤에서 다 못 뽑았다니까 이거. 완수소서.
아하. 근데 이게 느려서 더 무서워요.
여기 이제 한 번 더 떨린다.
아, 어, 빠른 게 너무 무서운데?
그 진짜?
떨린다, 떨린다. 여기, 여기, 여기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제, 이제 올라갈 거야.
아, 저, 아, 저.
아, <laughs> 야, 쟤랑 이거 왜 잡고 있어?
왜?
이거 왜 잡고 있어, 둘이?
아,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
야, 저 밑에 보면 죽음이야, 그냥.
괜찮니? 쟤랑?
아, 랑이가 좀 힘들겠다. 여기가 좀 힘드네, 이 밑에 보는 게.
괜찮니?
예.
아, 야르.
그래 붙이는
가영 언니 패닉 빠졌는데?
지금.
쟤랑 이거 찍고 있나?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.
재밌다.
새끼 새끼. 아니 롤코를 왜 타니까 재밌는 거 놔두고 시원하고
만 여름이면 솔직히 이거 타야지 무슨 롤코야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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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코는 아니지 롤 타야지.
롤코, 아.
사진 찍으니까 돌멩이처럼 나오는데?
어, 예쁘다.
일단 일단 존나 찍어 그냥 계속.
우동 걷어내야겠다.
와 진짜 너네 진짜 많이 먹는다. 와.
야, 얘들아. 먹는 거는 마음대로 먹는데 남기지는 마라.
와 너네 진짜 많이 먹는다.
나는 괜찮은데 너.
오늘 오늘 브이로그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었어.
오늘 찍을 그게 아니긴 해.
슉슉슉슉슉.
준혁이 선물 찾기 하자.
좋아 약간 짭 티셔츠.
어. 준혁이라면 속지 않을까?
뭐가? 아 이게 짭인지 아닌지 얘 걔 영어 못 읽어서 괜찮아. 와. 아니 이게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?
아, 야, 쟤랑 여기 길 잘못 들면 뒤져.
이거 맞는 거 같아.
저기 보내봐.
지호아 너 위에 올라가 봐. 야 무시무시한데 여기? 지호가.
여기 사람 사는 데 아니야 그냥.
지호가?
아니 홍콩. 아유. 아니 홍콩 홍콩인 게 실감이 아니 아니 홍콩인 게 실감이 안 나는데.
그니까.
하나만 더.
How many?
이거 같이 한국에서 싼 거 같지 않아? 어?
한국에 비해서 훨씬 싼 거 아니?
오케이. 두 개에서 100, 2 100, 100, 200.
오 저거 와. 와. 얘 이거 봐.
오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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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프 형, 럼프 형.
예? 어떤 이중적인
가방 전체가 이클립스 통이야. 와 진짜 개판이다 개판이야.
계속 부셔가지고 뭘 만들 거야 여기다가?
오.
이 제품이고요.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
이거는 약간 한국에 있는 거 초코 찍어 먹는 거 그거랑 똑같은 거야.
맛있어?
나 진짜 나쁘지 않아. 나 먹어봐.
제니 쿠키를 사기 위해서.
이 길 아니면 사형을 선포하는
이 길 아니면 진짜 김가연 저 죽여야지 저거.
진짜 나가리.
야 어디냐? 가연아 어디냐?
일로 가야 돼. 일로 가야 돼.
아니 가연이 형 현지인 아니냐고.
F1.
아 F1이야?
벌써 찾았네?
아 그러네.
어, 저로 가면 훨씬 빠르잖아. 왜 한 바퀴 도는 건데?
어?
문화쌤 길 잃어버리신 것 같은데?
왜?
자기 좀 데려가 주래. 제 동생 선물. 차 종류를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사긴 했는데
근데 문원쌤이 이거 보고 얘넨 좀 빡친다 그래.
이거요?
진짜 뭐 코피나?
아 진짜 진짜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아 이거 그 소개하는
하나, 둘, 셋.
머그샷 머그샷 찍는 전에 이렇게 이렇게 들고 찍는 거 이렇게 들고.
불렀으면 말을 했다샤.
아, 가방에 돈 놓고 나왔다. 가방에 현금이.
왜? 왜? 미안 미안 나 뭐 잘못했냐 미안.
평소에 쌓인 게 조금 많아갖고.
나 일어나 나 일어나 보자.
아니 미친놈들 저 저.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은.
오 너무 열받아.
그거 아직도
아 내가 촬영은 잘해주거든? 근데 내게 안 된다?
촬영 너가 뽑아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.
아 개빡쳐. 아 개빡쳐. 아씨 열받아.
오, 진짜 안 돼.
이거 웃기지? 진짜 웃기지 이거.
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
아, 이거 이게 이게 웃겨. 잠깐만 잠깐만. 아, 자, 자. 부드럽게 쑥. 아이씨. 미치겠네 진짜. 세, 세 번만 더 하고 안 되면 그냥 운명이다.
오, 잠깐만. 어, 이거 가능 가능성 가능성 있어요. 가능.
난, 난 얇아, 난 얇아.
오 된다 된다.
나는 돼. 오케이, 이 정도면 돼. 아.
네 여기 있어요. 한 테이블.
영신, 영신.
손흥민 보고 가게. 아니, 손흥민은 별로 안 궁금하고 난 요케레스 좀 보고 싶긴 해.
아, 근데 손흥민 볼 수 있네.
어, 아 근데 아, 몰라 뛸지 모르겠다. 이게 토트넘에서 약간 손흥민 내치기 하고 있어가지고.
아 이거 지하로 가는 거 아니지?
내려갔다 올라가요?
네. 아 잠만. 어 나이스. 어 제발 제발. 어 삐소리 나는데? 다다다다다다.
안 다치는데?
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누구 나가 이거?
이거 이거 기, 기, 기대지 마시고 안 기대면 무게 좀 줄어들어요.
아니 무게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.
아니, overload.
네가 네가 나가. 아니 빨리 나가. 아니.
아 나 진짜 나 진짜 나 안 돼. 진짜 너무 무서워.
아니 그러니까 나갔다 다시 해보라고.
버리지 않아? 이거 열고 있어. 나가봐 그냥.
봐봐. 봐봐. 너 나가.
나가봐 나가봐. 자 나가봐. 자 나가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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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야 캐리어만 두고 잠깐 잠깐.
어디서 안 해. 개 무서워요 진짜.
캐리어만 두고 들어와. 캐리어만 두고 와. 오케이 오케이 됐어. 너 캐리어가 어?
아니 너 때문이다 너. 아 진짜 힘들어.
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후레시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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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레시켜. 아 오버하지 말고.
Good, good.
어 나 아까 되게 호기 있게 나갔는데 안 되겠더라고.
진짜 아니지. 네 이름을 대라. 예.
다현이 형이 욕조를 쓰고 계셔가지고 아니, 나한테 뭘 했냐면 아 나한테 나한테 뭘 했냐면 아니 나한테 <laughs> 수비드 씨
뭐 호캉스 해 수비드는 너무하다. 백숙이냐?
아니 내가 내가 아니 내가 뭘 했는지 알아? 나한테 하연아 너 씻을 때 이렇게 오래 걸려? 30분씩 걸려 이래놓고 갑자기 지혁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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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미치겠다. 난 무서워요.
Always 항상 무서워 어
네 무섭다. 야인 말을 해야 알지 내가 거의 안 쉬고 기다리고 있으신디. 아 그래 너 안 씻어? 야너 지금 들어가서 어, 야, 지금 열면 안 된다.
지금 들어가서 같이
아,
문어
해야 돼요 빨리.
문원아 나는 너가 좋아.
어.
어
내가 근데 장난이 아니고 내 살면서 만난 쌤 중에 제일 좋아.
옷 예쁘다.
동남아 대학생도 이런 교복이야. 어, 교복 입고 다녀.
대학생 같아.
무슨 소리야? 너는 초등학생 같아.
아직도 안 깨셨네.
김하윤, 김하윤인데 제가 버리겠습니다.
아,
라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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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터.
찢어라 그냥.
위에 서봐.
앉아봐. 서는 건 안 될 것 같아. 야.
우와.
이 no video라 쳤어 이긴 해.
중국에서 바나나 우유?
뭔가 길었지만 짧았, 어, 뭐, 뭐라 설명해? 길고 짧았다.
길었지만 짧았다는 거.
아, 약간 이, 아.
굵었다?
짧고 굵었다.
어 짧고 굵었다.
오, 나 말 좀 잘했어.
홍어랑 말로.
쌤 눈도 아니고 신마 닮았다고 쌤.
아니, 이거 싱크로율 99.9%네?
신바문원.
진짜 너무 닮았네 진짜.
기내식.
나 비주얼은 합격인데 오.
왜 왜 왜 왜 왜 왜? 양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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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수.
오오오오오. 나 드디어.